네, 이제 삼 부 빨리빨리 될 수 있다면, 될 수 있다면 빨리빨리 하고 싶네요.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그, 이 출처 밝혔잖아요. 그, 그 사람 거 도넛을 끝까지는 안 봐가지고 제가 그분, 아, 아, 묻었다. 제가 그분 도넛 만들, 포핑쿠키 그 도넛 만드는 거를 다 보진 않았거든요. 네, 일단 이렇게 핑크색 하나 묻혀줬고요. 그 다음은 어, 아, 있다. 바닐라하고 이렇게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두 개 정도는 필요하고요. 그, 오, 뒤집어지는 줄 알았다. 네, 이렇게 딸기 하나, 바닐라 하나 완성되었고요. 초코는 어, 네 개 바닐라, 네 개 딸기로 할게요. 바닐라도 마찬가지로.
네, 그 다음에 이 깔끔한 걸로. 그 다음은 얘까지 바닐라로 하고요. 어, 묻었다. 아. 네, 그리고 특히 주의사항은 묻는 거 특히 조심하시고요. 네, 이렇게 바닐라로 네 개 완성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딸기를 그냥 빵으로. 오, 또 바닐라 집을 뻔했어요. 하나. 그 다음은 얘. 죄송해요. 자꾸 제 쪽으로 해서 하네요.
이렇게 화이트 네 개, 딸기 네 개가 완성되었고요. 얘 이제 딸기로 초코는 이제 딸기로 마무리하고 바닐라는 아예 바닐라란다. 그냥 빵은 이제 바닐라로 완성. 아, 그리고 sprinkle 같은 걸로 또 데코해야죠. 네, 이렇게 이제 그냥 빵 네 개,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요. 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시면 되고요. 제가 이것들을 요 sprinkle 같은 걸로 데코한 모습 이제 끝에 어 사 분은 아니지만 끝에 이거 끝나고 <clears throat> 다 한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민트쿠키의 첫 포